제가 찾아간 곳은 경기국제공항 건설에 속도를 내자는 시민들의 염원이 모인 현장인데요. 벌써 경기국제공항에 도착한 것처럼 신나는 표정들이죠. 자, 오늘 이곳에서 천사백만 경기도민의 꿈인 경기국제공항 건설을 위한 시민 대화 한마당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준비되셨습니까? 좌석 벨트 꽉 매주시고요. 경기국제공항으로 가는 비행기 지금 이륙합니다.
대형 깃발의 크고 작은 움직임이 큰 파도를 일으켜 수원 군공항 이전과 경기국제공항 건설에 새롭고 빛나는 수원의 미래를 포문을 열어 큰 힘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까지 수원군공항 내지는 경기국제공항이 지역사회에서만 이렇게 지금 난리를 치고 있고 정부 정책으로 추진되지 못하고 있는 원인이 우리 지역민 한 명 한 명이 뭉치지 못했다라는 어, 그런 제 나름대로의 좀 반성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똘똘 뭉쳐서 각자가 이 운동의 주인공이다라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열심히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에 새로운 하늘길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경기국제공항 건설, 저는 대한민국의 한국형 실리콘밸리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경제 시작을 이 지역에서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서수원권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함과 동시에 공항이 이전하는 지역의 영종도처럼 그쪽도 경제자유구역 두 곳을 지정해서 양쪽의 경제자유구역을 통해서 한국형 실리콘밸리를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같은 행사에도 직접 참여해서 이 상황을 알고 어, 어떻게 하면은 국제공항이 큰 역할을 할 수 있고 발전이 되고 도움이 되겠는가를 직접 몸소 알아야 또 내가 가서 한 분 한 분에게 전달할 수 있고 어, 또 그분들이 그거를 이제 알므로써 또 그분들이 또 이제 지인들에게 어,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행사에도 참석하게 됐습니다.
경기 남부권 시민들이 삶의 질이 좋아지고 모든 게 다 좋아져서 조속히 국제공항이 꼭 실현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수원 시민으로서 우리가 그 그동안 그 인천공항까지 가는 거에 시간도 많이 소비되고 그랬었는데 수원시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수원 시민들을 위해서는 좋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결의와 의지를 담아 저 멀리 비행기를 날리겠습니다.
경기도의 빛나는 미래를 열어줄 새로운 하늘길. 경기국제공항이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더 많은 도민들의 공감을 이끌어내자는 뜨거운 마음이 느껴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이 경기도에 국제공항이 생기는 건 좋다 이겁니다. 근데 만약에 생긴다면 어디에 생겨야 되는지 이게 또 관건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따져봐야 될 게 뭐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공항이 성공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할 텐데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뭐 공항을 이용하는 사람이 좀 많아야겠고요. 그다음에 뭐 물, 물류도 왔다 갔다 할 테니까 화물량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제 어깨나 등짝처럼 딱 넓은 이 부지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어. 등짝이 넓은, 일단 이 배후 도시 사람들이 얼마나 사는지 그런 인구는 기본이고, 여객 수요를 창출할 수 있는 관광 자원은 무엇인지, 그리고 항공 물류를 이용하는 첨단 산업단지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적합한 요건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자, 그렇다면 그런 곳이 경기도에 어디일까?
어디일까요?
전문가에게 직접 물어보도록 하죠.
어, 저는 수도권에서 신공항을 어, 이야기할 때 경기도, 특히 경기 남부권이 적절한 입지로 검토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기도에 새로운 공항이 생긴다면 어디가 좋을까? 참 중요한 문제잖아요. 전문가들은 경기 남부권이 적합하다고 하는데요. 경기도를 북부와 남부로 나눴을 때 인구와 물류가 모두 경기 남부 지역에 몰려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공항의 장점 중에 하나가 어, 비용 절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구와 물류가 이동하는 거리가 줄어들면서 여러 가지 비용이 감소될 거다. 근데 그 비용을 줄이려면 그 사람이 모여있는 곳, 물류가 모여있는 곳에 공항이 있을 때 그 절감 효과가 가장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통 전문가로서 경기국제공항에 대한 자문을 하고 있는 박경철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경기도 수도권 남부 지역 주민들은 공항을 이용하려면 김포공항으로 가는데, 김포공항은 차가 안 막히면 뭐 한 시간 십 분, 십오 분이면 되는데 평소에 이제 차가 서울 시내를 관통하다 보니까 너무 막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여유 있게 잡으면 한 두 시간, 그 다음에 국제선을 타려고 하면 세네 시간 이전에 이제 움직여야지 되니까 너무 불편한 거죠. 새로운 공항이 들어간다고 하면 그분들의 어떻게 보면 공항 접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이 결국 그분들의 삶의 질이나 아니면 시간 가치를 세이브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뭐 경기 남부 뭐 이곳에 새로운 공항이 들어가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광역시도나 규모가 유사한 지역과 비교했을 때 공항 접근성이 굉장히 열악하죠. 그래서 약 천만 명 인구가 살고 있는 경기 남부가 적합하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경기 남부권에는 관광자원도 아주 풍부하잖아요. 이런 관광자원을 뒷받침하는 공항이 생긴다면 경기도는 물론이고요. 대한민국의 관광산업도 크게 발전할 수 있겠죠.
서울의 모든 관광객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너무 많은 관광객들이 서울에서만 돈을 쓰고 가서 이 지방에는 낙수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남부권 공항이 생김으로 인해서 관광객들이 더 보다 더 지역에, 그리고 지역에는 그러면은 우리가 쇼핑센터부터 다양한 관광 어떤 그 매력물들을 만들어내서 그분들이 또 영업을 하면서 어떤 관광객들한테 어떤 만족할 만한 그런 여행 선택권을 제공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전문가들에게 경기국제공항, 왜 경기 남부가 적합한가요? 라고 물으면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항공 물류 수요의 잠재력이라고 해요.
이 물류라는 것은 시간과 돈의 싸움입니다. 이 서울, 경기, 충청북도, 강원도 이쪽에서 생산되는 물건들이 인천공항으로 오는 데는 짧게는 한 시간에서 길게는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요. 굉장한 경쟁력 약화의 한 요인이 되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은 비용도 많이 들죠. 트럭 기사부터 해가지고 어, 인천, 인천국제공항까지 오는데 보통 보면은 용인에서 출발하면 두 시간이 걸려요. 예. 화물 같은 경우에는 이 누군가 작업을 해줘야 되는 이 손이 타는 물건들이 많습니다. 작업을 해줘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시간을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이하로 줄일 수 있다고 그러면은 굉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이끄는 핵심 중의 하나인 반도체. 반도체를 비롯한 아이티 제품의 운송은 반드시 항공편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수출은 속도전이라고 하죠. 그런데 경기 남부 지역이 바로 국내 반도체 산업의 메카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곳에 경기국제공항이 생기면 엄청난 성장 동력이 될 거라는 겁니다.
글로벌 공급망 위기로 인해 갖고 그 반도체 그 물동량의 등락이 매우 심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신속하게 해외 반도체 수요를 어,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 보다 더 체계적이고 접근이 용이한 그러한 물류 체계가 있, 있으면 어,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반도체 수-, 어, 수출의 대부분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인천국제공항도 물론 좋지만 일-, 인천국제공항이 앞으로 반도체, 어, 물동량을 다 흡수하기에는 여러 요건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어, 추정이 됩니다. 또 다른, 어, 국제공항이 신설이 된다면, 어, 그 반도체 산업 입장에서는 어, 매우 유리한 그런 어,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경기 남부에는 이천과 용인, 평택, 안성을 잇는 K반도체 클러스터가 만들어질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 반도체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될 경기 남부 지역에 경기국제공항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경기도 신국제공항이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은 이 공항이 생기고 나서의 향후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의 산업 구조에 물론 베이스가 되겠지만은 그거보다 더 큰 영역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지금 <clears throat> 기본 축은 반도체가 하겠지만은 그거 말고도 바이오라든지 항공산업 관련된 여러 가지 스마트 수출입 품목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기본적인 산업단지라든지 시설의 용량은 경기 남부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국에 많은 공항들이 새로 생기고 있고 계획에 있습니다. 근데 경기 신공항은 포지션이 조금 달라요. 어, 경기 신공항은 인천공항의 물류를, 인천공항의 수요를 뺏어오는 게 아닙니다. 인천공항에 줬던 수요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다시 주인이 찾아가는 컨셉이어야 돼요. 경기 남부에서 생산된 거는 경기 남부의 공항이나 경기도의 공항을 통해 가지고 수출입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쓸데없이 인천까지 가서 시간과 돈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 중요한 컨셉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이 국가 경쟁력에 이바지할 수 있는 하나의 기틀이 된다는 것이죠.
야, 이 느낌이 옵니다. 저 이제 신혼집 경기도에 마련하기로 결심했어. 예.
결혼 계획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연애도 못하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말이 그렇다는 거죠. 이게 경기도가 그만큼 발전 가능성이 있고, 아, 특히 이 국제공항이 들어서면은 이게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아하. <laughs> 네, 네. 발전 가능성을 얼마나 구체화하고 또 현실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그 경기국제공항이 딱 완공이 됐을 때 그 모습, 야, 그것도 막 지금 어우 막 그려지지가 상상이 안 됩니다.
기환 씨 세대의 대표 공항이 인천국제공항이라면은 경기국제공항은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그런 공항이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항 건설에 최소한 십 년 정도는 소요된다니까 방향 설정이 정말 중요한데 어떤 공항으로 만들어야 할지 경기국제공항으로 가는 길 토크라운지로 가보도록 하죠.
모시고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딱딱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렇죠.
오늘 주제가 그러니까 경기국제공항으로 가는 길이니까 먼저 경기국제공항이 왜 필요하다고 느끼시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윤 본부장님부터요.
인천공항이 건설될 구십 년대 초반에는 수도권의 인구가 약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현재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의 인구 규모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인천국제공항은 이천삼십오 년도경이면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네.
이제는 경기 남부권과 충청도 항공 수요를 그 이용하는 이용 고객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경, 경기 남부권 신공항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홍규선 교수님께서 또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 이 관광과 항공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산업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죠.
네.
어, 외국 관광객이 들어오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무역과 여러 가지들이 문제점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공항이 건설된다면 경기 남부 지역의 관광지와 연계될 수 있고요. 거기에 아레나와 컨벤션과 다양한 마이스 산업까지 다양한 산업을 같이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요.
아.
무엇보다 일자리 창출이 되기 때문에 그 일자리 창출이야말로 우리가 삼만 불의 시대를 빨리 넘어서 오만 불, 칠만 불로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경제 사정이 어려워졌잖아요.
아. 음.
그죠?
네.
네.
이런 것이 바로 우리가 일자리 창출을 통한 국가 경제 발전을 견인해야 된다. 너무 무거운 얘기 같죠?
아.
근데 해야
<laughs>
예.
됩니다.
예,
그렇죠.
네네.
예, 예. 경기도에 어, 경기국제공항이 필요하다. 여기에는 이제 모두들 많이들 이제 그 동감을 하고 계신데, 그렇다면은 경기국제공항이 생기면 뭐가 달라질까?
네.
경기 남부는 사실 우리 반도체를 비롯해서 평택항으로 들어오는 중국 관광객이나 이런 관광객들을 우리가 또 같이 활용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씨엔에어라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중국에서 물류가 평택항으로 들어와서 그다음에 비행기로 에어로 미국 전역 멕시코 이쪽으로 수출하는 것들이 되게 미래성이 있어요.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게 이제 인천항만 같은 경우에 물류의 포화 상태로 다 그것이 접안돼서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근데 평택항은 넓고 크기 때문에
아. 네.
그렇죠.
거기서 바로 그냥 실어서 물류의 시간을 단축시키면 비용이 싸지니까 중국의 모든 물량들이 내륙에서 아니면 바다 상해 쪽에 이쪽에서 모든 물류들이 한국으로 와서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본적인 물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말에 이제 맨 땅에 헤딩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우리 본부장님은 맨 바다에 헤딩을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 경기국제공항이 생겼을 때 어떤 그 미래의 모습들 충분히 좀 예측이 되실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인천공항이 건설을 했을 때만 해도 이 정도의 항공 수요가 발생되리라고 예측을 못했었을 겁니다.
네.
그만큼 우리나라의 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다음에 관광산업이 활성화되면서 또 K산업, 한류 문화들이 세계적으로 알리기 시작되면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 사람들이 많아진 것이죠.
네.
그렇죠.
바로 그런 측면에서 대규모 메가시티는 공항이 하나가 아니고 주변에 두 개, 세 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인천공항이 날씨 관계 때문이라든가 또 뭐 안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운행이 불가능했을 경우에 부산이나 네.
아. 음. 네. 예.
제주로 가서 돌아서 와야 되는데 경기 남부권에 그런 공항이 건설이 되면 대체 공항으로도 확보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오. 네.
이러한 것들이 모아져서 경기 남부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리라고 봅니다.
이야,
여러모로 지금 좋은 점들이 많이 들리는데요. 그러면 이제 공항을 이제 새로 만들고 그러려면은 성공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건들이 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경기 남부권 공항은 반드시 비즈니스형 국제공항으로 개발이 돼서 우리 지역 산업과 연계되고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과 가치를 전 세계에 우리가 뭐 무역, 그다음에 어떤 여객의 수요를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형 우리 공항이 만들어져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유에이엠, 모빌, urban mobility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래에는 이 드론이 정말로 잘 발달이 된다면 이미 영국이나 이런 데는 vertiport가 만들어져서
음,
네.
시범 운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공항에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그런 유에이엠 포트까지 겸하는 그런 공항으로 해서 비즈니스와 물류와 여객과 모든 것들을 우리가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국제 규모를 갖춘 그런 공항으로 건설돼야 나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
네네. 음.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김 기자님, 어떤 성공 조건들이 있을까요?
저는 갈등이 우선 풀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갈등, 그렇죠.
맞습니다. 갈등. 네.
왜냐하면 지금 경기국제공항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사회 갈등이 너무 심한데 그 이유가 예전에 어, 군공항 이전을 추진하다가 대안으로 떠오른 좀 성격이 있거든요.
네. 네네.
음. 주민들이 어, 당장 국제공항에 들어온다 해도 군공항이라는 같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또 군공항이 들어오게 되면 어떤 피해가 생길까 굉장히 우려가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환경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어, 이천십육 년 이제 국제 민간 항공기구에서 이제 항공 분야 탄소 배출 그 감축 결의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국제공항을 또 지어야 되냐, 지금 이런 반발이 계속 있기 때문에 친환경 공항 또 이런 그 시설 공법들이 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논의하면서 또 각계 시민사회랑 충분히 이렇게 하, 그 논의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좀, 예, 추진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
저도 이제 기자님의 그 기사들을 좀 봤는데 이 공론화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많이 얘기를
음.
네, 그렇습니다.
하셨더라고요. 어떤 방향으로 좀 나아가는 게 좋다고 보셔요?
해외 사례를 제가 많이 주목을 했었는데
네.
아, 그래요?
일본의 그 나고야 그 중부국제공항이 있습니다.
네.
중부국제공항 같은 경우에는 어, 정부 주도로 어, 아니면 정치적으로 결정해서 추진됐다기보다는 먼저 시민사회 합의가 있었습니다.
음.
시민사회가 먼저 연구 용역도 하고 자체적으로 뭐 단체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논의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여기에 우리 지역에 공항이 필요하구나 이런
네.
음.
공감대가 우선 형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정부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제 좀 법도 바뀌고 이렇게 제도적으로 좀 보완이 돼서 공항을 짓게 된 건데, 이 공론화를 어떻게 하냐면은 모든 정보를 다 공개합니다.
네.
부정적인 정보, 긍정적인 정보, 정보
아, 네.
아.
전부 다 서면 자료를 어, 주, 모든 주민은, 주민들한테 발송도 했고, 이제 그 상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홈페이지도 별도로 운영하고 있고, 거기 안에서 의견도 주민들이 언제나 개진할 수 있고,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공항을 추진할 때 좀 과안해서 좀 주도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아.
아.
어, 나중에 이제 좀 갈등이 생기는 이런 경우들이 좀 있는.
아.
아니 그러면 인천국제공항 그때 당시에는 어땠습니까?
네.
아무래도 마찬가지로 반대의 목소리가 엄청났을 것 같은데.
굳이 멀리 찾지 않아도 인천공항에서 그러한 과정을 극복해서 오늘의 인천국제공항을 만들었습니다.
예. 네.
아마 그때 우리가 선택했던 것은 지금 우리 시대에 이 공항을 건설하고 있지만 이것은 우리 자산이 아니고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자산이다.
네.
그러니까 어떤 이념을 떠나서 이 자산을 어떻게 물려줄 것인가라는 정치를 배제한 경제와 산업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판단을 내리고 합의를 하자라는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초창기에도 뭐 주민들께서도 환경 문제, 그리고 보상 문제, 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도 반, 그 반대가 있으셨고요.
네. 음. 네. 예.
그 나고야 사례와 마찬가지로 저희들도 그 시민사회와 그다음에 정부와 그다음에 전문가들과 함께 논의를 하고 거기서 아젠다를 발굴을 해서 개선할 수 있는 건 개선하고 또 일부 미흡한 것은 차후에 물, 그 밀어놓고 그 건설하면서 보완 발전을 시켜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와 지역 주민단체가 서로 신뢰하고 공유, 공감이 됐었을 때 사업을 착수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과정을 성실하게 거쳐준다면 해당 이해관계자분들도 정부를 믿고 지방정부를 믿고 적극 지원해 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공감대가 매우 중요하죠.
어.
정보 공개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보 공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인천에 공항이 생긴대. 공항 생기면은 거기 완전히 다 망할 거야. 막 그러면서 뭐 예, 오히려 반대가 됐잖아요.
망할 거야. 갯벌도 파괴돼서 먹고 살기 힘들 거야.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서 나가느냐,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자님은 이제 시민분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테니까 어, 이 일이 이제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 그리고 그 지금 이렇게 공감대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현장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국제공항은 처음에 반감이 아주 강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요즘 이제 그 각 언론사에서 뭐 여론조사 같은 걸 많이 하는데 경기국제공항 같은 경우에는 반감이 가장 심한 화성시 지역에서도 어, 찬성 비율이 더 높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군요.
네, 더 높아지고 있고 민선 팔 기 이제 경기도 시작하고 이제 도지사 공약으로 지금 경기국제공항이 추진되고 있는데 어, 가장 어, 중요하게 하고 있는 이제 기조가 원점에서부터 시민들이랑 뭐 입지나 이런 부분을 어, 생각하지 않고 모든 도민들이랑 이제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차근차근 어, 경제적 검-, 검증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밟아가자 이렇게 추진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그 다툼 갈등 분위기도 예전과는 조금 괜찮아졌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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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갈등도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 공항에 대한 필요성도 많이들 더 느끼는 편이다. 그리고 네, 이런 분위기가 좀 좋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많이 그 많이 관심을 가지셨고 어, 도에서 이 그 공항 관련된 그 정책 중에 하나로 이제 공론화 그 토론회 같은 거 개최할 때도 그렇죠.
네.
도민들이 굉장히 신청을, 신청을 많이 해요. 참석하고 싶다고.
아, 경기 국제공항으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로 오늘 얘기를 어, 나누고 있는데 어, 마지막으로 경기국제공항에 대한 그런 방향 설정 그리고 당부의 말씀이 있으면은 한 분 한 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남부권 신공항도 벌써 그 거론된 지가 십 년이 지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칫 타이밍을 놓쳐서 항공시장을 중국이나 일본으로 뺏길 것이라는 걱정이 됩니다.
어, 네.
적어도 공항을 하나 만들려면 십 년에서 십오 년이 걸리는데 지금 착수한다 해도 이천삼십오 년도 사십 년경이 될 텐데 그때 동남아시아 국가들이나 일본, 중국의 항공시장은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비한다고 보면 그들에게 우리 항공시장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그 적정한 타임에 그 원만한 공감대를 형성해서 착수를 하는 게 좋겠다.
네. 아,
한때 인천공항을 건설하고 운영되면서 중국과 일본이 항공시장을 인천에 뺏겠다고 해서 그 이후로 그 중국과 일본도 항공정책을 강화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이 공항이 우리가 단순히 여객과 물류를 수송하는 화물을 그런 수송의 개념, transportation의 개념만을 도입해서는 안 된다. 저는 거기에 반드시 공항은 국민과 시민과 도민과 모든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고 외국인이 와서도 활용하는 공항인데 거기에는 반드시 문화와 예술이 숨어 있어야 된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그 안에서 편안함과 놀고 쉬고 힐링하고 웰니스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국제공항이 반드시 그런 컨셉의 공항을 우리가 만들어야만 이제는 성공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저는 뭐 비슷한 의견이긴 한데 아까 환경 부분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김해공항 취재를 갔었거든요.
네.
그때 그 인근에 조성된 그 습지 생태공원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눈에 띄더라고요.
아.
이제 원래 거기 일대는 철새도래지여가지고 뭐 공항뿐만 아니라 이제 공항 배후 도시를 조성할 때 굉장히 환경단체 갈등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서낙동강 이제 줄기를 따라서 한 육십삼만 제곱미터로 이제 대규모의 그 철새 먹이터 등이 들어서는 이제 그런 그 공원을 만들었는데 이게 관광 상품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 아.
왜요?
이런 그 지역 발전 방안, 뭐 환경 보전 방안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좋은 사례를 통해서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먼저 좀 찾아가면서 어, 구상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경기국제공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공항으로 가는 길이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시작을 했으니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또 우리 미래 세대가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또 좋은 청사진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라운지처럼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는데요. 마치 좀 이제 금방 비행기가 떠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바쁘신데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